안녕. 백화점에서 사온 물건들을 설명해 주실 물건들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건 호빵맨에서 나오는 음, 파인애플 빵이고요. 얘 이름
메론빵맨이에요.
메론빵맨이에요. 얘는 뭐지? 얘 이름 모르고요. 안 지는 분은 알려주세요. 얘는 세균맨이에요. 나쁜 놈이지만. 얘는 귀여운 어, 베이비맨이고요.
베이비맨.
아, 베이비맨이고요. 얘 이름은 딸랑이고요. 얘는 호빵맨, 슝 날아가는 호빵맨. 영은 아니 얘는 누구야? 뼈맨이에요. 맨맨, 맨맨, 딸랑이, 베이비맨. 자, 세균맨이에요.
아니, 난 세균맨이라고 해.
얘는 이름이 또 블랙이고요. 얘는 어, 파인애플 빵,
아니, 호, 야, 메론빵맨이라고.
메론빵맨이고요. 이거는 어? 알아. 이슬이 인형이고요.
도라에몽에 나오는
도라에몽에 나오는 이슬이 인형이고 치마를 입고 있어요. 무슨 치마인지 알아요? 파란 치마예요. 음.
시작.
구독과 추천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